됩니다. 보시죠. 자, 발전기는 뭐냐면 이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이제 전기를 생산하는 그런 장치가 되겠고요. 요 그림 한번 보시죠. 발전기 그림이에요, 이게. 발전기 그림인데요. 이번에는 뭐냐면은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것이 아니라 자석은 그대로 둬요. 보세요. 자석은 그대로 둡니다. 자석은 그대로 두고 여기 있는 이 코일을 돌려요. 여기 있는 코일을 요 프로펠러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프로펠러를 이용해 가지고 코일을 돌립니다. 코일을 돌려도 여기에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지금 꼬마 전구의 불빛 켜는 게 목표잖아요. 그죠? 그래서 외부에서 배터리 같은 게 보이진 않죠? 결국엔 배터리 효과인데 배터리가 보이지 않는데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다는 아주 독특한 현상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자석은 그대로 두고 여기 있는 코일을 돌리는 현상으로 인하여 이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발전기라 부릅니다. Generator라 불러요. 이해됐죠? 역시 그림이 회계망치 갈수록 직접 그리셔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자, 이제 발전기로 오셨는데요. 발전기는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이렇게 그리면 돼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는 이제 N극이라 놓고 여기를 뭐라 할까? S극이라 할까요? N극과 S극이 있다 이죠. 그러니까 자석은 그대로 둬요. 그럼 무엇이 형성돼 있겠어요? 일단은 자기장이 형성된 상태에서 그냥 냅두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이 가운데다 무엇을 설치를 하는 거냐면 여기다 이렇게 코일을 설치를 합니다. 이 코일을 누군가가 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코일을 돌리는 여기다 프로펠러를 연결을 딱 해요. 이걸 뭐 그냥 편하게 제가 터빈이라고 하겠습니다. 터빈. 그래서 이 터빈을 갖다가 돌려가지고 이 꼬마 전구도 제가 그냥 편하게 그릴게요. 꼬마 전구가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고 이 터빈을 돌렸을 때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켤 수 있으니까 배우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발전기라 부르는데 지금부터는 뭐냐면 이 코일을 돌려요. 무엇을 이용해서 돌리냐면 터빈을 이용해서 터빈을 돌리면서 코일에 돌아갑니다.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자, 보세요. 제가 손으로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이게 N극이에요. 우리 겁먹지 말고 합시다. 이게 N극이에요. 되겠죠? 코일이 처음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N극에서 자기장이 N극과 코일이 이렇게 있으면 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 선이 없죠. 근데 만약에 코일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 상태가 됩니다. 딱 보이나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보일까? 이렇게 <laughs> 보이나? <laughs> 모르겠다. 자, 코일이 돌아갑니다. 이번엔 코일이 돌아가요. 그럼 코일이 이 상태가 되면 자기력선이 코일을 통과하는 숫자가 굉장히 많아지죠.
다시 코일이 돌아가면 역시 자기력선이 통과되는 개수가 적어지고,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N극과 코일이 있을 때 코일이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많아지면 이건 마치 코일은 냅두고 자석을 집어넣은 것 같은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코일이 돌아가서 이랬다가 코일이 돌아가서 코일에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적어지잖아요. 이건 마치 자석을 코일에다가 뺀 효과와 같다. 즉 코일이 돌아가면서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달라지는 것은 어떤 효과와 유사한 거냐면 코일은 냅두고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효과와 굉장히 유사한 거예요. 그럼 역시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전류가 유도되겠죠. 아까 했잖아요. 그죠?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것이나 아니면 코일을 돌려가면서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 선의 숫자가 달라지는 것이나 굉장히 유사한 현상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 과정에서 무엇을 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발전기라 부르는 거예요. 전기가 생산됐잖아요. 그러니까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 발전기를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이 코일을 돌립니다. 이런 걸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라 불러요. 이 역학적 에너지, 코일을 돌려가면서 무엇을 켤 수 있었냐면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으니까 무엇을 만들었냐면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그러한 장치 시스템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발전기라 부른다. 근데 거꾸로 거꾸로. 학교에서 이걸 가르치실 수 있어요. 거꾸로 전기를 공급합니다. 장치는 똑같은데 전기를 공급해서 이 코일이 막 돌아가는 게 있어요. 이건 전동기라 불러요. 그래서 거꾸로 장치는 똑같이 생겼는데 전기 에너지를 공급해서 코일이 막 돌아가는 게 있어. 이런 걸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를 바꿨다 부르죠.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전동기라 불러요. 또 다른 말로 모터라고 부릅니다. 모터. 요건 이제 서로 반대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무엇에 대해서 지금 미래인 교과서에서는 자세히 다루냐면 요 발전기에 대해서 자세히 다룹니다. 발전기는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코일을 돌려요. 즉 역학적 에너지에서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켜니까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이러한 장치를 우리가 간지러 발전기라 부릅니다. 됐죠? 그때 요 터빈을 누군가가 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누군가 돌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터빈을 누가 돌리느냐에 따라 발전 방식이 결정이 되는 거야. 이게 화력발전이냐? 쓰세요. 화력발전. 화력발전인지 핵발전인지 수력발전인지. 그래서 이 터빈을 돌리는 그 주체, 이 에너지 주체에 따라서 발전 방식이 크게 세 가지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 우리 미래인 교과서에서 자세히 다루는 건 뭐냐면 요 두 가지를 자세히 다룬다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문제 풀 때 살짝 해드리고요. 일단 요 두 가지에다가 제가 좀 더 힘을 실어가지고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충실해서 제가 수업을 하겠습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시죠.
자, 이게 이제 발전기인데요. 발전기는 무엇을 이용했냐? 여기다 가로를 딱 치는 거죠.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자석을 먼저 다 갖다 집어넣죠. 근데 여기가 지금 뭐냐면 이게 코일이에요. 코일인데 코일이 지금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코일이 점점 돌아가다가 점점 돌아가죠. 그래서 이 코일이 이렇게 생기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이걸 우리가 자기선속이라 부르는데, 이 자기선속의 양이, 그러니까 자기력선의 숫자가 많아지면 마치 코일에다가 자석을 집어넣은 것 같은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속 돌다가 이 지금 보면은 코일이 이렇게 누워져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보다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좀 적게 들어가겠죠. 이거는 자석을 서서히 빼고 있는 그런 효과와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무엇이라 부르냐? 원리는 이게 좀 읽혔으면 좋겠어요. 자석 사이에 코일을 회전시킨다. 밑쪽에서 코일을 회전시키면 코일 면이 자기장과 이루는 각도가 변하죠. 0도냐, 45도냐, 90도냐, 45도냐, 0도냐 이렇게 각도가 변하겠지. 그래서 자기 선속의 변화가 생깁니다. 자기 선속에다가 밑줄 그시고, 요 속이 뭐냐면 속도란 뜻이 아니라 다발이란 뜻이에요. 영어로는 플럭스라 부르는데, 그래서 자기력선 다발, 그러니까 자기력선 다발이 들어가는 양이 많이 들어갔다 적게 들어갔다, 즉 그것의 변화에 의해서 무엇이 생기냐면 마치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것과 유사한 현상에 의해서 코일의 전류가 유도되면서 꼬마 전구의 불빛을 켤 수 있다는 거. 발전기죠. 그래서 물론 코일에는 어떠한 방향으로 전류가 유도되냐면 자기 선속의 변화를 방해, 변화 싫어해요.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유도된다. 이건 이제 렌츠의 법칙이죠. 그래서 물론이란 말을 썼습니다. 어떠한 방향으로 전류가 유도되냐면 자기 선속의 변화를 싫어하는 방향으로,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요. 자석 사이의 코일이 일정하게 회전하면 코일을 계속 돌리는 거죠. 그럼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 선속이 주기적으로 변합니다. 계속 주기적으로 변하게 되겠죠. 그러면 자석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어떻게 되겠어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효과가 있으면 아까 전처럼 유도 전류가 요렇게도 갔다 요렇게도 갔다 요렇게도 갔다 요렇게도 갔다 이렇게 되겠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효과가 있으면 전류가 요렇게도 갔다 요렇게도 갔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갔다 반시계 방향으로 갔다. 즉 전류의 방향이 바뀌는 무슨 교류 전류가 흐른다는 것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만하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 역학적 에너지가 역학적 에너지가 무엇을 만드냐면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장치를 발전기라 부르고요. 요것이 서로 반대 방향이 되면 그건 전동기라 부르는데 학교에서 가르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전기를 가해서 이 코일이 돌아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터 또는 전동기라 부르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요거를 집중적으로 다루니까 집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겠죠? 그리고 아까 전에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프로펠러를 누가 돌리느냐에 따라 발전 방식이 달라진다 그랬거든요. 화력발전, 수력발전, 핵발전 뭐 그런 것들이 바로 요것의 발전기를 누가 돌리느냐에 따라 이제 바뀌게 되죠. 보시죠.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발전이라고 하는데요. 발전기를 뭐 어떻게 해서 회전시키냐? 지속적으로 회전을 시킵니다. 그때 그 에너지 공급원에 따라서요. 화력발전과 핵발전 등으로 구분한다. 수력을 하나 정도 더 얹혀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력발전은 제가 문제 풀 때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 두 가지가 나오니까 이 두 가지를 제가 좀 더 자세히 보죠. 자, 일단 첫 번째 화력발전부터 볼 건데요. 화력발전은 뭐냐면 석유나 석탄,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 있죠. 이 화석연료를 연소시키면 열이 발생합니다. 그죠? 석탄, 석유를 태우면 열이 발생하는데 그 열로 무엇을 끓이냐면 물을 바글바글 끓여요. 막 끓여. 수증기 생기겠죠? 그러면 그때 나오는 수증기가 무엇을 돌리냐면 아까 그 터빈을 돌립니다. 그래서 수증기가 그 터빈을 돌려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그러한 발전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라 부르냐면 화력발전이다 이렇게 불러요. 되겠죠? 포인트는 뭐냐면 화석연료입니다. 그래서 석탄, 석유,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를 태워서 그 열로 물을 끓여요. 그 증기 나오겠죠? 그 증기가 터빈을 돌리는 방식을 화력발전이라 하고요. 이 화력발전은 일반적으로 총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는 증기터빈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증기터빈 방식, 두 번째는 가스터빈 방식, 세 번째는 복합 방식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증기터빈 방식을 화력발전이라고 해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일단 우리 교과서에 세 개 다 있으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증기터빈 방식 그림이에요. 이 그림 잘 보세요. 꼭 기억하십시오. 일단 연료를 태워요. 연료를 태워서 물을 끓이고 이때 발생한 수증기를 이용하여 터빈을 돌립니다. 그래서 증기터빈이에요. 증기터빈이다. 되겠죠? 전기를 생산하는데요. 이 과정을 한번 보죠. 이 그림의 핵심은 여기입니다. 석탄과 석유를 태워요. 되겠죠? 그러면 어떤 게 만들어지냐면 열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만들어진 게 열이고요. 급수라는 거는 물을 공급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물이 공급당하면 열에 의해서 수증기가 발생합니다. 수증기가 막 발생하는 거 보이시죠? 증기에다가 별표 하나 하시고 이 증기가 가면서 이 터빈을 돌립니다. 터빈을 막 돌리겠죠? 그럼 이 터빈에 무엇이 연결돼 있었냐면 코일이 연결돼 있던 원리 기억나시죠? 그럼 코일이 막 돌아가요.
코일이 돌아가면 마치 자석을 넣었다 뺐다 하는 효과와 같다고 했죠. 그래서 발전기에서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전기 에너지가 생산돼서 이거를 다른 쪽에다가 이제 발전소에서 송전을 하게 되죠. 오, 이거 아파트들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소비지로 전기를 보내게 되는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방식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화력발전 중에 증기터빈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온도를 좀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냉각수가 공급이 돼요. 그러니까 냉각수를 공급해가지고 온도를 조금 식혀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과정에서 냉각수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수입 석탄, 이 석탄이 이제 수입 석탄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하려면 물도 필요하고 수입 석탄을 이렇게 수입해야 되기 때문에 바닷가 근처에 많이 이러한 발전소가 위치하고 있다는 것은 교과서에 있습니다. 꼭 이렇게 구분해 주시고요. 넘어가죠. 가스터빈 방식이라는 건 뭐냐면 어렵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가스터빈은 터빈을 가스가 돌린다는 얘기예요. 됐죠? 이건 증기가 돌리는 게 아니라 가스가 돌려요. 뭐 가스, 뭐 어쨌든 수증기도 가스긴 한데 수증기가 돌리는 게 아니라 가스가 직접 돌립니다. 그래서 기체 연료를 기체 연료 동그라미 치시고 가스터빈 내부에서 연소시키면 엄청난 연소가스가 생기는데 이것으로 물을 데피는 게 아니라 그냥 곧바로 그냥 그 가스가 바로 터빈을 돌립니다. 전기를 만들고요. 그때 만들어진 연소가스가 그대로 바깥으로 방출이 돼요. 그래서 에너지가 손실됩니다. 그러한 큰 단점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게 이제 복합 방식이에요. 복합 방식은 뭐냐면 가스터빈 방식에서 전기를 만들고, 됐죠? 물을 안 데피고 그냥 가스가 직접 돌려요. 그때 방출되는 가스를 버리지 않고, 되겠죠? 뭔가 좀 아끼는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그대로 버리는 게 아니라 버리지 않고 그 가스를 어디다가 보내는 거야? 증기터빈 방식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그 가스가 무엇을 끓여요? 물을 또 끓여요. 물을 끓여서 전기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주로 인구가 많은 도시에 건설이 되고요. 그 과정에서 생긴 온수를 지역난방공사라고 그래가지고 지역난방공사에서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난방에다가 이렇게 공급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은 이제 가스비나 이런 것이 막 좀 굉장히 적은 편이죠. 됐죠? 그래서 이 복합 방식은 뭐냐면 가스터빈 방식에서 만들어진 가스를 버리지 않고 아껴놨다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증기터빈 방식으로 보내서 한 번 더 전기를 만들고 그때 만들어진 그 온수를 주변 사람들에게 사용할 수 있게끔 난방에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방식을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복합 방식이라 한다. 이 두 가지는 일반적으로 다른 교과서에 많이 없거든요. 미래인 교과서에서는 이걸 서술했기 때문에 꽤 많은 분량으로 서술하고 있거든요. 꼭 정리해 주십시오. 화력발전은 세 가지 있다. 첫 번째 증기터빈 방식. 이건 수증기가 돌리는 거야. 됐죠? 가스가 돌리면 가스터빈이에요.
근데 아까워. 그래서 가스터빈 돌리고 아껴놨다가 이걸 증기터빈으로 보내서 전기 또 한 번 생산하는 이런 것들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복합 방식이란다 이거지. 할만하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무엇이 있냐면은 핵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핵발전은 우라늄이나 플루토늄 같이 핵이 분열을 합니다. 이 우라늄 같은 거에다가 이 중성자를 때려버려요. 중성자로 때리면 우라늄이 핵이 분열되면서 핵이 분열할 때 발생하는 열에너지를 이용합니다. 핵이 분열하면서 열에너지를 발생해요. 어떠한 식으로 발생을 하냐면 핵이 분열을 해요. 그 과정에서 질량이 조금 줄어요. 이런 거 우리가 무엇이라 부르냐면 질량 결손이랍니다. 되겠죠? 예, 질량이 조금 줄어듭니다. 그러면 그 줄어든 질량, 줄어든 핵의 질량에 의해서 빛의 속도 제곱을 곱하면 mc 스퀘어에 의해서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합니다. 그때 방출되는 무슨 에너지? 열 에너지를. 되겠죠? 이때 방출하는 열 에너지를 이용하여 다시 물을 끓여요. 또 물을 끓입니다. 똑같아요. 여기부터는. 그때 발생하는 수증기가 터빈을 돌립니다. 발전기에 연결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막 생산하는 거죠. 되겠죠? 그때 원자로와 수증기가 굉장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냉각시킬 때 많은 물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는 흔히 바닷가에 많이 건설한다는 거. 이 그림 보시죠. 됐죠? 야, 그림도 자신감 있게 보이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요게 이제 원자로입니다. 요게 이제 원자로가 되겠고요. 요게 위에 있는 요 파랑색, 푸른색, 요게 이제 물입니다. 물. 됐죠? 그럼 원자로에서 무엇이 일어난다는 거야? 핵분열이 일어납니다. 핵 분열이 일어난다. 아직 핵융합 안 했어요. 핵융합 아직 안 했습니다. 핵이 분열돼요. 핵이 분열되는 과정에서 질량이 좀 줄어들고 그 과정에 줄어든 질량에 빛의 속도 제곱을 하면 막대한 에너지가 방출되고요. 그때 방출된 에너지에서 물을 끓여요. 그러면 증기가 발생하겠죠? 그럼 이 증기가 어디로 가는 거야? 이 터빈을 돌립니다. 그럼 터빈에 무엇이 연결돼 있어요? 여기 코일이 연결돼 있죠. 그럼 코일이 막 돌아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전기가 생산이 되고 그때 만들어진 생산을 이 아파트로 송전하는 이 시스템이라는 거야. 근데 이 과정에서 굉장히 열이 많이 받아요. 그래서 냉각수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여기 보면 막 어우 샤크도 있고 막 뭐 오징어 뭐야 이건 아무튼 바닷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냉각수를 이용하여 이 원자로와 이 고온에 무엇을 식힐 수 있냐면 이 수증기를 식힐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우리가 뭐라 한다? 핵발전이란다 이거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역시 얘도 뭐냐면 터빈을 돌려야 된다는 거고 이 터빈을 누가 돌리냐면 증기가 돌린다는 거는 똑같아요. 앞에랑 똑같은데 뭐가 다르냐면 핵분열에 의해서 그 에너지가 생긴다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그것만 좀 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에 의해서 이제 출제가 될 겁니다. 페이지 291쪽에다 별표하시고 이제 따라오세요. 갑니다. 자, 얘는 화력발전이에요. 요게 이제 화력발전이고 요거는 핵발전입니다. 그림 확인하시죠? 아우, 막 화끈하잖아요. 막 불이 막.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원료가 뭐가 되냐면 화석연료입니다. 됐죠? 화석연료를 막 연소를 하면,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핵분열이죠. 핵분열에 의해서 에너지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이제 증기를, 물을 끓이는 거고, 요것도 역시 물을 끓입니다. 그럼 그때 생성된 증기가 무엇을 돌려요? 터빈을 돌리고 터빈에 연결된 코일이 돌아가죠. 그럼 코일이 돌아가는 과정에서 무엇이 생기는 거예요? 전자기 유도 현상이 생깁니다. 그 과정에서 전류가 만들어지죠. 그 전류를 갖다가 꼬마 전구를 켤 수도 있고 바깥쪽에다가 송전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때 만들어진 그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를 무엇이 한다? 변전소나 이런 것에 의해서 이제 송전을 쭉 하게 되죠. 이 변전소의 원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합니다. 이해되겠죠? 이러한 시스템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화력발전과 핵발전이라 부르고요. 이때 만들어진 에너지는 어떻게 전환될까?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뒤에 문제에도 나오니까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그때 할게요. 요게 이제 화력발전, 핵발전. 공통점은 어디부터 공통점이에요? 증기에서부터 전기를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공통점이고, 그 시작점이 화석연료에서 시작되는 거고 핵분열에서 시작된다는 그 차이점만 있다는 거. 그 포인트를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